우리는 인천에서 시안에 첫 번째로 기착하여 본격적인 중국 한 달 여행을 시작합니다. 대략 일 개월 정도로 베이징 및 상해를 제외한 주요 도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은퇴한 부부의 중국 한 달간 자유여행 중 에피소드 세 편 시안의 대안탑과 화청지를 소개합니다. 중국 산시성의 성도인 시안은 병마용회, 화산, 대안탑, 양귀비의 화청지로 유명합니다. 시안에 도착하여 화산과 병마용 화청지를 다녀왔는데 현재 비수기임에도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가는 곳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스무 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안탑을 배경으로 매일 밤 분수쇼도 여행자들에게 기쁨을 줍니다. 분수쇼의 시작 시간은 계절별로 다르며 인터넷에서 찾은 것과 달리 오후 일곱 시부터 약 이십 분가량입니다. 분수쇼를 마치고 우리는 현장법사의 동상으로 가서 대안탑 반대쪽으로 봅니다.
亲爱的朋友，本场演出到此结束，感谢共赴盛唐之约。大唐不夜城精彩不断。
근처에는 야경을 즐기기 위해 나온 사람들이 많으며 곳곳에서 공연도 진행됩니다.
그때는 불빛이 없었다며. 그래서 지금 찍는 거야.
다음은 양귀비의 화청지를 소개합니다.
但是他刚才说了，脚脚底，你看脚底下，他说你看看，
那那些就是那个。
화청지를 산 위에서 보기 위하여 우리는 케이블카로 산 위에서 화청지를 봅니다. 화청지의 지도입니다. 게시자가 보기엔 화청지는 아주 관리가 잘된 공원이었습니다. 믿기 어렵지만 이천오백 년가량 오래된 양귀비의 욕조라는데 믿기지 않습니다.
晚上看咱想看，咱们看咱看不了。你像这个点呢，呃，想看都看不了，到两点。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아주 멋지고 커다란 정원입니다. 그 넓은 바닥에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삼십 년 전에 중국 여행 시에는 이렇게 깨끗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멋지게 정원을 만들어. 이거 연못이야. 성민하고도 잘 찍어봐.
全国呢都在抗日，然后
知道那个那个是怎么回事？
而且你还能说。
他是微信上。
아우.
要见到讲解员长，我们今天。
저희 부부는 중국 자유여행 중 일 차 기착지인 시안에서 화산, 병마용, 대안탑의 분수쇼 및 화청지를 끝으로 이 차 기착지인 청두로 가서 여행이 계속됩니다. 은퇴 후 중국 한 달간 자유여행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